안녕하세요, DAO world입니다. 오늘은 KYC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고요. 화제를 좀 전환을 해서 다른 얘기를 좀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바로 아이큐 개발자가 진행을 하고 있는 파이 NFT 프로젝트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대부분의 pioneer 분들은 현재 스트레스가 정말 많으실 겁니다. 파이 KYC 속도가 지금 더디고요. 아직 폐쇄형 네트워크로 migration이 시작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현재 파이의 생태계가 멈춰 있다, 따로 큰 진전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뭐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정말 많은 파이 앱 개발자들은 지속적으로 파이 생태계 관련해서 얘기를 나누고 있고요. 각자 open mainnet에 맞춘 로드맵을 공유를 하고 있거나 뭐 개념들을 어, 서로 정리를 하는 그런 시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 트위터에서 있었던 일부 어, 파이 생태계 활동을 잠시 좀 공유를 해드리자면, 파이 웹 삼 점 영 관련, 뭐 NFT 관련, 메타버스 관련해서 여러 파이 인플루언서 분들, 뭐 개발진 분들 또는 일반 pioneer 분들이 공개 포럼에 참석을 해서 지속적으로 의견을 나누고 있었고요. 어, 전 파이 개발 팀원이었죠. 저스틴 우도 최근에는 자주 또 참여를 해 주었습니다. 또 이런 포럼은 이십사 시간 만에 만 명 이상의 pioneer들이 어, 청취를 해줄 정도로 아주 의미 있는 시간들이라 할 수 있었는데요. 어, 그런데 이 포럼들을, 어, 리드했던 인물 중 한 명이 바로 이 아이큐라고 불리는 pioneer였습니다. 웹 삼 점 영이나 NFT 같은 포럼의 경우 기술적인 경험과 지식이 풍부해야 어떤, 어, 대화를 리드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아이큐 같은 개발자에게는 적합한 기회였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이 개발자 같은 경우에는 아이비엠과 같은 대기업에서도 오랫동안 개발자 경력을 쌓아왔었고, 현재는 블록체인 중 특히 파이가 가지고 있는 잠재력을 아주 높게 평가를 하고 있기에 그 누구보다 활발하게 파이 생태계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개발자 중 한 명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그의 최근 행보를 한번 보면요. 프로젝트의 펀딩부터 개발 로드맵까지 미래의 파이 생태계에서 메타버스 세상을 구현하기 위한 데모 앱을 지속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을 사이트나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고요. 메타버스 세계관에 속한 그 모든 필요한 앱들, 예를 들어서 뭐 덱스라든지 뭐 NFT 플랫폼이라든지 미래 쓰리디 체험 예제까지 그런 데모를 하나하나 구성을 해줘서 비전을 다 제시를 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아이큐 개발자는요, 지금 계획하고 있는 NFT 콜렉션을 하나 오픈을 해주었는데요. 바로 파이 인플루언서들을 엔에프티화 시키고 있는 프로젝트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번 NFT 콜렉션 같은 경우 뭐 이더리움이나 타 블록체인에서 발행하는 파이 엔에프티가 아니고요. 실제 파이 블록체인을 통해 NFT minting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나 트윗을 통해서 커뮤니티 조성에 지금 먼저 힘쓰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현재까지는 여덟 개의 슬롯이 공개가 되었고요. 점점 늘어날 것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리고 파이 개발진 멤버들도 이 NFT 콜렉션 안에 넣을지 지금 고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이 프로젝트를 특별히 언급해드리고 있는 이유는 좀 민망하지만 바로 제 얼굴이 여기 <laughs> 들어갔기 때문인데요. 예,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총 여덟 개 슬롯 중 마지막에 저 얼굴이 제 얼굴이 되겠습니다. 이번 엔에프티에서 어떤 인물들이 지금 들어가 있는지 잠시 살펴보자면 아이큐죠. 예, 본인 얼굴부터 시작을 해서 자, 파이 레볼루션 그룹 소속이자 트위터 스페이스에서 항상 호스트를 책임지고 있는 우디라는 사람도 있고, 어, 상당히 열정이 뛰어난 아, pioneer죠. 아밋이라는 또 분도 여기 있고요. 그리고 우리에게 상당히 좀 낯이 익은 분인데요. 크로아티아의 열성 pioneer이죠. 어, 멜린이라는 사람도 있고, 또 사이버 보안 전문가인 웨스 스펜서가 있고요. 또 파이계에서 어, 고래 중 고래로 좀 손꼽히고 있는 크리스천이라는 pioneer가 또 있고요. 그리고 파이 유튜버 중에서 어, 상당히 긍정론자로 손꼽히는 레이라든지 저 DAO world까지 이렇게 여덟 명이 현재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이고, 앞으로 조금씩 더 늘어날 거라고 합니다. 뭐 제가 지금 여기 들어간 이유로는 뭐 제가 다른 분들보다 더 유명해서 그렇기보다는 아이큐라는 분과 자주 대화를 나누고 있었고, 어, 자주 정보를 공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이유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사실 이 대한민국 하나만 하더라도 저보다도 파이 생태계에서 인지도가 앞서는 분들이 훨씬 많기 때문에 뭐 확대 해석은 안 하기로 하겠습니다. 이번 NFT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어디서 어떻게 발행이 될지는 정확하게 지금 소개가 되어 있지는 않지만 아이큐에 따르면 여러 가지 옵션이 있다고 합니다. 파이 생태계에서 파이 체인몰과 같이 이미 파이 NFT marketplace에 대해서 홍보를 하고 있는 곳도 있고요. 또 언급을 해드릴 수는 없지만 기밀로 진행 중인 NFT marketplace들도 존재한다 합니다. 그래서 여러 방향의 가능성을 다 오픈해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참고로 여기 엔에프티에 적혀있는 뭐 천 파이 이런 어, 문양들은 그냥 이 NFT 판매 가격을 뜻하는 건 아니고요. 백그라운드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이 엔에프티가 일반적인 NFT 콜렉션이 될 수도 있고, 어쩌면 미래 메타버스 세계관과 이어질 수 있는 또 엔에프티가 될 수도 있고요. 자, 아이큐와 같은 개발자가 minting을 할 NFT 콜렉션이기 때문에 어, 미래에는 무궁무진하게 다용도로 활용이 될 수도 있다라는 부분, 뭐 이런 부분도 재미있게 그냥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파이 엔에프티를 발행을 하기 위해서 파이 네트워크의 미래 smart contract 기술이 필수가 되겠는데요. 이에 관해서는 아이큐에게 앞으로 파이 smart contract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이 될지에 대해서 좀 주관적인 의견을 물어보았는데요. 이 개발자의 답변으로는 일단 파이가 스텔라의 기술을 포크시켜 진행을 해왔고, 현재도 스텔라가 지속적으로 smart contract를 개발하고 있는 중이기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스텔라의 smart contract 기능의 특성을 그대로 물려받을 확률이 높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예상을 하고 있는 부분으로는 스텔라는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표준을 지키고 있는 몇 안 되는 블록체인 중 하나이기 때문에 파이가 스텔라의 기능을 그대로 포크받아 그 성격을 만약에 물려받게 된다면 파이 네트워크에서 진행되는 smart contract 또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표준을 따를 확률이 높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예, 그 말 즉슨 파이의 smart contract라는 의미는 단순히 NFT 컬렉션뿐만이 아닌 미래 국제 금융권에서도 다양하게 사용될 블록체인 smart contract으로 거듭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전해주었고요. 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표준 부분은 저도 얼마 전 영상에서 자세히 다뤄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혹시 추가 설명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 전 영상을 한번 참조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프로젝트가 더 활성화가 되고 대중으로부터 관심을 받고 인기를 얻으려면 많은 pioneer들의 큰 성원이 필요합니다. 동영상 게시판에도 링크를 남겨둘 테니까요. 시간이 되시면 꼭 아이큐 트위터에 접속을 하셔서 팔로우도 해주시고 관련 컨텐츠 응원 부탁드리겠고요. 앞으로도 진행사항이 업데이트가 되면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